자, 15번 뭐라고 써있냐면 x <laughs> 밑줄 그어줘야죠. X가 0보다 큰 거. 지수 법칙을 마음대로 적용하라는 거야. 학교에서 시험 나오면 뭐가 나오겠니? 이거 없이 나오는 거 나온다 이제. 이럴 때 지수 법칙 못 쓰는 게 있어. 그래서 개판되는 게 있어. 야, 이거 뭐야 답이? 이거 답이 뭐야? 이런다고. 마이너스예요. 이 지수 법칙 써서. 이 정신병자야, 알았어? 환자라고. 새끼야, 밑에 음수면 못 쓴다고 내가 얘기했잖아. 또라이야? 얘가? 이런 게 시험에 나온다고. 이런다니까? 4의 2분의 1승은 이거 맞습니까? 그지? 4가 이렇게, 이거 맞지? 맞지? 그러다가 오른쪽 가서 갑자기 얘가 답이 헐, 그래서 마이너스 2가 돼버리고 있다고 그래서 과연 어느 과정에서 잘못했으면 이게 시험에 나온다고. 맞지? 과정에 하자 없지? 아, 이게 4 맞잖아. 근데 갑자기 이것을 이렇게 했잖아. 여기서 잘못한 거지? 뭐라고요? 밑이 마이너스면, 야, 씨. 밑이 마이너스면 뭐라고? 뭐가 성립 안 돼? 지수법칙 성립 안 되는데 한 거 아니야. 얘가 이렇게 시험에 나온다고 알았어? 그래서 이걸 알아두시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15번. X가 0보다 클 때, x가 0보다 클 때 x의 3분의 1승 더하기 x의 마이너스 3분의 1승, 그 다음에 는 2 플러스 루트 3일 때 x 플러스 x 마이너스 1의 값을 구하세요. 이랬대. 그죠? A 더하기 b 루트 3일 때 한번 구해보세요. 이런 얘기했네. 그럼 구해볼까? 야, 당연하지. 이거는 뭐야? 양쪽을 뭐야? 세제곱하는 문제죠? 양쪽 세제곱하죠? 그럼 2가 나온단 말이야. 간다? 이거 x제. 그죠? 세제곱하니까. 더하기 뭐가 돼? 3배. 이거 제곱하고 이거지? 됨? A 더하기 B의 3승은 A 3승 더하기 3AB 가로 열고 A 더하기 B 더하기 B 3승 이 공식 알잖아. 그죠? 그러니까 뭐야? 그냥 쓰란 말이야. 이제 고등학생이니까 이거. 먼저 3승부터 쓰라고 이렇게. 이거부터. 응? 그죠? 이거의 3승 더하기 이거 3승은 플러스 3배 뭐야? 요거 두 개 뭐야? 곱하면 몇이야? 1이죠? 두 개 곱하면 1이잖아. 근데 뭐가 돼? 얘는 뭐야? x에 뭐야? 3분의 1하고 뭐야? 3분의 1 뭐가 돼? <coughs> 더하기 x에 마이너스 3분의 1 되고 더하기 는 뭐? 는 뭐야? 자, 2에 3승 하니까 뭐가 돼요? 8 더하기 8 더하기, 그 다음에 3 더하기 3배 2 곱하기 루트 3 가로 열고 2 더하기 루트 3. 괜찮지, 여기까지? 전개됐니? 요까지만 알자면 끝난 거야. 이제 계산 좀 더 하면 돼. 자, 얘도, 얘가 뭐야? 여기 있잖아, 여기. 얘가죠? 지금 이거 구하라는 거지? 그지? 이거 구하라는 거잖아. 이거 3배다. 이거 뭐야, 이거? 2 플러스 루트 3이잖아. 그죠? 끝. 그래서 다 넘기면 뭐야? 이거 다 계산되잖아. 괜찮아? 다시 한번 이거 삼승 전개하는 것만 알면 되잖아. 이거 삼승, 이거 삼승 먼저 쓰고요. 3배 이거 두 개 곱하기 그 다음에 가로치고 이거잖아. 근데 이거 값이 여기 있었잖아. 앞에. 그지? 집어넣으면 되지? 얘가? 그럼 얘는 뭐야? 다 넘겨버리면 계산하면 딱 맞잖아. 그 계산을 해봤더니 20 더하기 12 루트 3 이렇게 되더라 이거지. 그래서 A는 20, B는 12 빼면 8 이렇게 되겠네. 계산 가능하겠지? 오케이.